안녕하세요. 아이디어톤 2팀의 발표를 맡은 서종우입니다. Code Your Fashion and Search, 코디패치를 소개합니다. 의류업계의 꾸준한 성장에 따라 국내 시장의 패션에 대한 관심도 증가했습니다. 10만 건이 넘는 네이버의 월간 컨텐츠의 총 발행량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허나 관심도에 비해 기존의 판매 시스템은 뒷받침이 부족해 보입니다. 직접 조사한 설문을 토대로 기록된 그래프입니다. 온라인몰에서 의류 구매 시 제품명을 검색했을 때 다른 상품이 나온다던가 이미 품절된 재고가 검색된다든지 주문을 했을 때 재고 부족으로 인해 구매가 취소되는 등의 이유로 구매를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확한 검색을 위해 상품의 고유 코드인 스타일 코드를 입력해서 검색을 하시는 분들도 많았지만 판매자가 기재하지 않았을 경우 찾지 못하는 상황도 자주 발생합니다. 문제점 해결을 위해 제품명이나 스타일 코드 검색 시 판매처별 재고량과 관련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과 패션 커뮤니티를 보유한 종합 패션 플랫폼 아이디어를 선보입니다. 제품명 혹은 스타일 코드로 검색을 해서 구매를 하려고 하는 것과 동일한 제품을 검색해 해당 제품 중 재고가 있는 제품만의 정보를 제공해 구매 과정에서 불편함을 줄여줍니다. 또한 커뮤니티 기능을 통해 uploader의 착장을 보고 코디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구매 시 방향성을 잡기 수월해집니다. 해당 프로그램의 어플리케이션 화면입니다. 해당 화면의 검색창에 상품명 또는 스타일 코드를 입력을 하면 해당 상품의 이름에 해당하는 다양한 상품들이 나옵니다. 상품 정보와 함께 재고가 확실한 구매 가능한 다양한 쇼핑몰 링크가 가격순으로 나열되고 후기 개수 또한 보기 좋게 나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구매하려는 쇼핑몰 링크로 연결됩니다. 메인 화면의 코디패치 워크샵을 누르면 커뮤니티로 이동하게 되고 다양한 사용자들의 착장을 볼 수 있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SimSpell 알고리즘을 통해 제품명 유사도를 검사하고 OpenCV를 사용해 이미지 유사도를 확인해 정확성을 높이는 것을 방향으로 잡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온라인 쇼핑 패션 시장의 전체적인 거래액은 42조 3,352억입니다. 시장 추세에 큰 상승세는 없지만 변곡점 없는 꾸준한 상승 그래프로 현재 상황에서도 접근하기 좋은 시장이라고 판단합니다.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작년과 비교했을 때 7.3% 증가한 자료를 토대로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예상이 됩니다. 아이디어의 수익 구조입니다. 소비자는 제품 구매 경로가 태그된 착장을 포스팅해 다른 사용자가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줘 커뮤니티를 활성화시켜주고 저희 업체의 제품 검색과 패션 커뮤니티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판매 업체는 저희 업체에 수수료를 대고 제품 정보를 데이터로 넘겨주고 저희는 판매 경로를 제공해줍니다. 저희 아이디어는 오픈마켓이나 포털과는 달리 구매자가 원하는 제품만을 검색할 수 있는 정확성과 재고가 있는 판매처만을 검색해 구매의 어려움을 없앤 편리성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타 오픈마켓과 달리 낮은 수수료로 제휴업체가 쉽게 다가올 수 있도록 계획했습니다. 간편한 커뮤니티 서비스로 사용자가 편리하게 포스팅할 수 있고 즉시 구매하기 편리하도록 디자인했습니다. 경쟁사 분석입니다. 저희 아이디어의 대표적인 경쟁 상대라 할 수 있는 네이버 쇼핑은 많은 데이터가 강점입니다. 커뮤니티 경쟁 상대인 인스타그램은 사용자 등록 쇼핑몰을 이용할 수 있고 많은 사용자 데이터와 편리한 어플리케이션 사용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네이버 쇼핑은 판매자의 동일하지 않은 제품명 기재, 스타일 코드 미기입으로 검색 시에 낮은 정확도와 판매처의 불안정함으로 소비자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기능의 경쟁 상대인 인스타그램은 구매를 위한 검색 기능을 따로 제공하지 않을 뿐더러 공인되지 않은 다수의 판매자가 있어 거래 불안정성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차별화 전략으로 검색명과 동일한 제품을 찾아내고 재고가 있는 판매처를 확인하여 구매 과정에서 불편함을 제거합니다. 또한 공식 제휴된 업체의 거래망을 이용해 소비자에게 안정적인 구매를 제시합니다. 마케팅 전략입니다. 온라인으로 의류 구매를 희망하는 소비자를 유인하기 위해 SNS 홍보와 제휴업체 사이트 내 홍보 등의 기본적인 광고와 추가적으로 유튜브를 통한 유튜브 패션 관련 인플루언서의 광고, 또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패션 컨테스트를 개최해 소비자에게 혜택을 주는 방향으로 소비자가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마케팅도 계획했습니다. 유입되는 인원이 증가함에 따라 향후 단순한 검색 시스템이 아닌 패션 포스팅의 커뮤니티로의 성장과 제휴하는 브랜드와 온라인 편집샵 수를 더욱 늘려서 의류 제품 유통의 표준화를 목표에 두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팀 소개입니다. I.S.I 팀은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내에 ICT학과 학생 3명과 소프트웨어학과 학생 2명으로 이루어진 팀으로 팀 이름의 뜻은 ICT and 소프트웨어 학과의 학생들이 융합하여 이번 아이디어톤에서 성과를 내겠다는 다짐입니다. 저희 팀의 강점은 개발에 강하고 관련 지식이 많을 뿐만 아니라 각자 관심 있는 확실한 분야가 있어 개발 외 여러 분야에서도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저희는 대회에서 그치지 않고 문제점을 보완하여 실제 창업까지 도전하려고 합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수빈님. 아이템명으로 검색하고 가격대 순서로 보여주고 링크로 이동시키는 게 네이버 쇼핑과 유사하다고 느껴집니다. 네이버는 많은 고객들을 확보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현재도 사람들이 잘 이용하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스타일 코드가 차별성 가는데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제 아이템명으로 검색했을 때 업체마다 아이템명을 이제 다르게 올리는 경우가 많아서 그 브랜드에서 이제 정한 이름대로 그대로 올리는 경우가 생각보다 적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템명만으로 검색했을 때 조회가 안 되는 데이터도 있고 조회가 되는 데이터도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혼선이 오다 보니까 그 제품이 하나 나왔을 때 이제 스타일 코드를 같이 제공을 하는데, 이제 그 제공된 스타일 코드로 통해서 그 이름으로 검색했을 때는 그 이름에 맞는 스타일 코드를 검색 엔진이 찾아줘서 연결을 시켜주고, 그냥 스타일 코드를 검색했을 때는 그 스타일 코드에 맞는 상품을 골라서 찾아주는 방향으로 저희가 이번 아이템을 만들 때 방향성을 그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네이버 쇼핑과 비교했을 때 차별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